양궁 활약 이끈 맏언니 전훈영 후회는 없다. 올림픽 여자 양궁 개인전에서 아쉽게 메달을 놓친 전훈영 30 인천시청은 전날 시상대 위에 오른 동생들이 제 실력을 뽐낼 수 있도록 대회 기간 내내 정신적 리더 역할을 도맡았다. 파리에 도착해 선수단 숙소를 정할 때는 2인 1실로 배정되는 숙소 구성을 보고 자진해서 타 종목 선수와 함께 방을 쓰겠다고 나서기도 했다. 코칭 스태프가 태릉 시절도 아니고 타 종목 선수와 열흘 넘게 지내는 게 괜찮겠느냐고 묻자 전훈영은 동생들이 편하게 지내면 나도 좋다고 웃으며 답했다고 한다. 경기가 끝난 직후 대한양궁협회장 겸 아시아양궁연맹 회장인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전훈영을 찾아와 격려했다. 정 회장은 대회 기간 동생들을 이끌고 다독여준 전훈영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. 전날 전훈영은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양궁 대표팀을 향한 많은 걱정과 우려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전 종목에서 금메달 3개를 땄다며 부담이 컸는데 목표를 이뤄냈다. 팀으로 보면 너무 좋은 결과를 내 만족스럽다고 밝혔다. 이어 준비하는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해서 후회는 없다며 후련한 마음이 제일 크다고 말했다.